당신의 방 안 이불속이 가장 위험하다. 숨고 싶다. 더는 세상에 나가고 싶지 않다. 모든 것이 두렵다. 지친다. 누구와도 얽매이고 싶지 않다. 혼자 있고 싶다. 아무것도 신경 쓰고 싶지 않다. 무기력하다. 아무 의욕이 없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르겠다. 더는 사람에 치이기 싫다. 눈 감고 귀 막고 입 닫고 그렇게 살고 싶다. 그럴 수 있다. 열심히 살아가다가도 무언가를 위해 노력하다가도 누구라도 어느 순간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순간이 올 수 있다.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나라는 존재 가치의 무기력함을 느끼는 순간이 올 수 있다. 그 이유는 사람에 대한 큰 상처 때문일 수도, 오랫동안 켜켜이 쌓아온 트라우마 때문일 수도, 감당하기 힘든 큰 충격 때문일 수도, 말 못할 비밀 때문일 수도, 그저 어느 순간 찾아온 감정 때문일 수도 있다. 게다가 스스로조차도 무엇 때문이라 정의 내리기 어려운 타이밍도 있다. 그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그런다 한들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세상에 나설 용기가 사라져버린 이들에게, 힘든 현재를 지나고 있는 그들에게 손가락질하고 욕해도 된 사람은 없다. 단 만약 당신이 그러한 상황에 있다면 부디 한 가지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러한 시기에 가장 위험한 공간은 내 방 안일 수도 있다는 것. 방 안에 오래 머무르는 순간 자칫 더 큰 피해의식만을 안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더 고립시키기 편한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공간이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당신은 부디 나락으로 떨어진 지금의 감정을 그저 천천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새벽 공기를 느끼고 화창한 햇빛을 쬐며 바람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 계절의 변화를 눈으로 보고 풀과 꽃의 향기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란다. 모든 생명은 존중받아야 한다. 그리고 당신은 살아가야 한다. 반드시 행복하게.